김민재, 유벤투스 이적 오피셜, 아시아 수비수 최초 세리에 A 진출! 반갑습니다. 스포레스트입니다. 정말 대박인 이슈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한국의 반다이크라고 불리는 김민재 선수가 드디어 유럽 진출을 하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공식 오피셜이 지금 현재 뜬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역 분석가들이 직접 데이터를 수출하여 영상 데이터, 분석 데이터를 제공해드리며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픈마켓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현재 벤투 중앙 핵심 수비수 김민재 선수는 이탈리아 세리에 A 명문 빅클럽 유벤투스와의 계약을 합의했다는 내용을 포르투갈 매체에서 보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김민재 선수는 다음 시즌 유벤투스에서 뛰게 되며 이미 유벤투스와의 계약에 합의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계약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적 buyout 금액은 사천오백만 유로로 한화로 육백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김민재 선수는 현재 중국 축구클럽 베이징 고안과 올해 십이월까지 계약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점들을 유벤투스가 베이징 고안과 합의를 한 뒤 사수올로로 임대를 보내기로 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영입하는 방안과 베이징 고안에서 계약 기간을 모두 마친 뒤 내년 일월에 유벤투스에 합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와우, 벌써부터 설레네요. 드디어 김민재 선수가 유럽 진출이라니 날강두와도 한솥밥을 먹게 되겠네요. 현재 유벤투스는 명성에 비해서 성적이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전 감독이었던 이탈리아 레전드 피를로 감독이 감독직에서 밀려나면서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가 새로운 유벤투스 감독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는 기사를 본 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유벤투스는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을 주시하고 있다. 특히 아시아 선수 영입에 관심을 두고 있다 라는 발언 또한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아시아 선수들도 유럽 사람들이 눈여겨볼 정도로 기량과 재능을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한때 포텐이 터졌을 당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 왓포드 등 많은 유럽 진출설들이 많았지만 중국 리그를 선택하면서 무산이 되어버렸었죠. 솔직하게 모든 국내 축구 팬들은 중국 리그로 선택을 한 김민재 선수에게 앞으로 유럽 진출은 어려울 것이다. 중국 리그 가면 커리어 마감인데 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사실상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었고요. 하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성장을 잘해내면서 다시금 유럽 진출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경이롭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김민재 선수는 현재 한국 축구 A 국가대표에 소집되어서 훈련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정말 지금 현 시점에 이렇게 타이트한 중앙 수비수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분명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A매치 경기에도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고 유럽 진출과 동시에 꾸준하게 성장하는 걸 정말 보고 싶네요. 발롱도르 순위에 드는 날도 있을 겁니다. 이 얘기는 스포레스트가 먼저 성지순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유벤투스에도 한국 선수가 뛰는 걸 볼 수 있다니 하루빨리 김민재 선수가 유벤투스에서 경기 뛰길 응원하겠습니다. 뿅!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